우선 신고드립니다. 예, 많이 부족한 사람이 어, 위기의 국면에 과부 아주 분에 넘치는 책임을 맡았습니다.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만은 부족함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 최강욱 대표께서는 예, 검찰을 비롯한 권력기관 개혁을 향한 뜨거운 의지를 예, 가지신 분이고 또 전문적인 식견까지 갖추신 분이어서 어, 그게 예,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개혁입법의 완수에도 큰 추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점에 관해서 우리 최강욱 대표를 비롯한 열린우리당 동지들께서 변함없이 힘을 주시고 아이디어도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 위기에 처한 국민들의 고통을 하루라도 빨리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만 그런 일들의 처리에서도 우리 최 대표께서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이낙연 대표님 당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국회 본청 안에 처음 이렇게 방을 마련하는 게 좀 늦었는데요. 그 이후에 방문해 주신 최초의, 진짜 최고의 브이아이피십니다. <laughs> 너무 영광이고요. 오영훈 비서실장님, 최인호 수석대변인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평소에 늘 좋아하던 또 선배 의원님들이시니까 앞으로 또 좋은 말씀 많이 듣겠습니다. 어, 이낙연 대표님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총리로 재임하실 때부터 우리 국민들께 많은 희망의 메시지를 선사하시고 또 많은 그동안 쌓아오신 경륜과 안정감을 통해서 국민들을 든든하게 해주셨던 분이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청와대에 근무할 때 삼청동 총리공관에서 뵀던 총리님의 그 넉넉한 웃음과 재치 있는 말씀들 낱낱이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늘 후배들을 사랑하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좋은 영향과 가르침 많이 주신 어, 선배 정치인께서 이렇게 또 우리 집권 여당을 이끌어 가시는 막중한 책임을 다시 한번 맡게 되셔서 한편으로는 조금 죄송하기도 한 마음입니다. 그 계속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중책을 거침없이 맡아주시는데 또 감사드리는 마음도 있고, 어, 앞으로 저희 또 열린민주당이 과거부터 말씀드렸던 어, 등대정당으로서의 역할, 쇄빙선으로서의 역할에 소홀히 하지 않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제가 어제 개인적으로 최고위원회의 모두 발언에서 이 당대표님 당선과 취임을 축하드리면서 저희가 앞으로도 정치개혁, 언론개혁, 권력기관 개혁에 있어서 든든한 동지가 되어주실 거라고 믿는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열정과 패기가 있다면 또 당대표님과 더불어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경륜과 경험, 그리고 누구도 넘보지 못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함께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이 발걸음이 저희가 앞으로도 당대표님과 더불어 우리나라와 또 우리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큰 바다에서 만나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